자, ABC 레드 진영에서 그대로 승리의 기운을 받고 경기를 치르게 될 텐데 과연 집가즈아 팀을 만나서도 그런 경기력이 8강에서 나올지. 집가즈아는 ABC 팀의 기세를 꺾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양팀의 8강 첫 번째 라운드 함께 들어가 볼까요? 경기 시작합니다.
지금 당장의 이 맵에서는 밀스폰 전시장에서는 뭐 순간적으로 파고들면서 상대방을 잡아내는 전략은 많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조금 눈치를 보면서 물폭탄 한번 던져놓고 이득을 보게 된다면 들어가서 한번 잡아내는 그런 모습이 많았죠.
네, 먼저 들어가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렇죠. 엄폐물이 많은 지역이 아니다 보니 진입할 시에 엄폐물이 많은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좀 자신이 맞을 수 있는 구간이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 안전한 선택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죠.
괜히 맵 곳곳에 저런 전시물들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소강 상태를 지속하면서 많이 구경하라고 또 만들어 놓은 전장이에요.
이번에 또 버블파이터에서 경매장이 열렸거든요. 경매나라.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한번 이 경매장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 맵에서.
그런가요?
예, 전시되어 있거든요. 저희 왼쪽, 지금 화면에서 왼쪽 부분에 전시되어, 무기들이 전시되어 있거든요.
그렇군요. 하지만 이 선수들, 8명의 선수들이 가장 낙찰받고 싶은 것은 승리에 대한 가격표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이 승리와 함께 상금도 얻고 싶을 거고요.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동기부여가 확실한 본선 경기입니다.
자, 지금 뭐 당장의 소강 상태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드릴 거는 없습니다. 그나마 위치, 네.
말씀해주세요, 그래도. <laughs> 네.
그래서 예, 위치적으로 조금 말씀드리자면 좀 소극적인 게 보이는 게 ABC 팀이고요.
네. 제가 방금 물폭탄 맞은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권건엽 해설에게. 드릴 말씀이 없다니요.
죄송합니다. 예.
<laughs> 네.
이런 소강 상태에서의 많은 전략이 오고 가고 있는 버블파이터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말실수를 했습니다.
아, 실수라기보다는 예, 약간 재미난 멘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네. 네. 뭐 일단은
네. 그만큼 이제 소강 상태가 지속될 거다라는 말씀이시겠죠.
네. 위치상으로 조금 말씀드리자면 조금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집가즈아 팀이긴 하거든요.
네.
이 지역을 잡아냈다는 것은 조금 한번 측면 지역을 노려보겠다는 생각이 있을 겁니다.
분명 이렇게 가만히 있는 상황 속에서도 의도는 하나씩 있을 겁니다.
네.
뭔가 이루고자 하는 의도가 양팀의 머릿속에 자리를 잡고 있을 텐데 ABC 팀은 16강 경기를 치르면서 이미 이런 대치 상황에 대한 적응력 끝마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뭐 방송 경기도 그렇고 뭐 비방송 경기라도 할지언정 이미 PC방에서 한번 손 풀었기 때문에 거기다 그 자리에서 그대로 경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손 푼 게 그대로 적용되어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이런 무대에 대한 적응력을 계속 이어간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프라인 무대에서는 더더욱 그럴 거고 이 스튜디오 무대에서는 더욱더 그런 점들이 작용할 수도 있을 텐데 ABC팀의 이런 좋은 기세의 운영을 집가즈아 팀도 섣부른 경기 운영 보여주지 않으면서 일단 대치 상황 지속이 되네요.
지금 집가즈아 팀이 아예 오른쪽 이 중앙 지역을 조금 힘을 실어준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지금 오른쪽 지역에 한 명이 조금 뭐 상대의 시야를 보기 위해서 위치를 잡을 수도 있는데 한 명도 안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뜻은 상대방의 중앙 지역으로 왔을 때 뒤쪽에서 케어를 하면서 오히려 역으로 받아치겠다라는 생각이겠죠.
그렇군요. 일단 3명씩 뭉쳐있는 양쪽 진영의 측면 상황을 우리 게임 연출이 잡아주고 있는데, 우리 게임 연출이 사실 가장 싫어하는 전장이에요. 어떻게 비춰줘야 될지 모르겠다며.
네, 이게 그렇습니다. 이게 많은 건물들이 엄폐물들이 가려 있다 보니까 좀 전체적인 시야가 안 보일 때가 많아요.
우리 게임 연출이 사실 시작은 이 낙사 전문 게임 연출로,
네.
아니군요. 그분 다른 분이네요. <laughs> 미안해요, 게임 연출.
<laughs> 네.
자, 어쨌든 간에 이 다양한 것을 또 잡기로 유명한 우리 게임 연출인데, 이 전장에서는 이 선수들의 또 대치 상황이 많이 만들어지고, 또 이제 숨을 수 있는 곳이 많다 보니까 비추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잘 숨어 있기가 좋은 전장인데요. 마지막 20초 정도 남은 상황에선 다른 변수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폭탄을 일단은 먼저 던져보겠죠. 많은 경기 양상들이 폭탄을 던져보고 진입할 타이밍을 잡아보는 게 거의 대부분인데 이번에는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근데 폭탄 활용도 사실 쉽지가 않은 전장이라서 20초 카운트다운 들어간 이 상황 속에서도 폭탄 던지지만 상대방의 장소가 어딘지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무승부로 아마 끝이 날 것 같죠?
그렇습니다. 폭탄이 더 들어가고 있기는 하지만 크나큰 이득을 보지 못하였고요.
아마 그런 이득을 취할 수 없는 전장이다 라는 생각이 집가즈아 블루 진영과 레드 진영의 ABC 팀에게 똑같이 머릿속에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이게 어쩔 수가 없었어요.
자,
ABC 팀도 그렇고 집가즈아 팀도 상대방의 위치에 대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쉽사리 들어갈 수가 없었죠. 거기다 폭탄도 좀 안 들어간 모습이 보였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뭐 이런 상황은 애초에 예상을 했다라는 생각으로 그런 표정으로 경기에 또 들어가서 경기력을 뽐내주고 있는 양팀의 준비 중인 상황들 함께 확인하고 계시는데요.
그렇죠.
워낙 또 본선 일정이 한 경기 한 경기의 중요성이 예선보다도 더 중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주 이제 심리적으로 쪼을 수 있는, 상대방을 좀 이 압박감을 심어줄 수 있는 플레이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아마 두 번째 라운드부터는 좀 더 다른 경기 양상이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 사이 경기 준비가 또 끝이 났네요. 바로 두 번째 라운드 집가자와 ABC팀의 경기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죠. 중앙 지역에 있는 엄폐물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중앙 지역을 먹기 위해서 초반부터 달리는 모습이었고요. 거기다 레드팀 쪽에서 폭탄 케어가 정말 중요하게 작용되다 보니까 한 점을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네, ABC. 아, 오늘 레드 진영에서 아주 빨간 맛들이 맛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또 빨간 맛이 유행 아니겠습니까?
그런가요?
그러다 보니까 뭐 딸기 뭐 빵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진짜 이 강렬한 맛이 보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주 달콤한 맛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일단 뭐 스코어를 따낸 뒤에 경기 운영, 한 명의 선수가 86번이나 96번 선수가 돌아주면서 계속 뒤쪽 지역을 급습해주는 경기 운영이 오늘 ABC팀의 난전 상황 속에서의 포인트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집가즈아 팀은 지난번 예선 때도 보여줬던 것처럼 틈새를 한번 노려줘야겠죠. 상대방의 이 약점이 어딘가를 파악을 하여 한번 들어가서 점수를 얻어내는 모습 보여야겠습니다.
양 팀의 무기 상황에 대한 변수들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3사건의 원라이플의 똑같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도 뭐 무기의 세부적인 면에서는 거의 사건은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피지컬적인 싸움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피지컬은 곧 이 순간적인 순발력도 동반이 됐었을 때 최대 효율을 또 자랑할 수 있을 텐데, 자, 원라이프를 들고 있는 선수의 후방 지원 사격들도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무리 라이플이 한 명밖에 없다고 하지만 뒤쪽에서 이 딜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상대방이 잡히냐 안 잡히냐가 판가름이 나거든요.
라이프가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래서 중요합니다.
체력을 먼저 깎고 빠르게 눕힐 수 있느냐가 바로 이 전장에서의 핵심 포인트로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 현재까지의 스코어는 9대9입니다.
지금 ABC 팀이 확실히 손이 풀렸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폭탄의 적중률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점수를 이득 볼 수 있는 상황 만들어내었는데 그래도 집가즈아 팀은 점수를 지고 있지 않아요.
네, 지원도 잘 되고 있고, 뭔가 이 절제된 움직임을 보여주는 쪽이 집가즈아라면 ABC팀은 한번 탄력받았었을 때 상대방 진영까지 쳐들어가는 무서운 기세를 보여주는 팀이거든요.
그렇죠. 네. 확실히 이 물놀이장이 계속되는 전투가 벌어질 수가 있는 게 중앙 지역을 먹어야지 자신들이 이길 확률이 정말 높아지거든요.
네.
그래서 중앙 지역을 먹기 위한 싸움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의 화분에 물을 주기 위한 물폭탄의 활용들이 아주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데요.
지금 화분에 있는 그 꽃들이 만약에 선인장이었다면 이미 죽을 정도로 남을 정도의 이 물들이 많이 오가고 있습니다.
뭐든 적당한 게 좋은데 사실 이제 과잉 대처가 됐었을 정도로 물폭탄이 많이 터뜨렸었던 오른쪽 진영의 화분 진영, 이제는 반대로 갑니다.
그렇죠.
미끄럼틀이에요.
미끄럼틀 지역이 원래 ABC 팀에서 한 명의 선수를 배치하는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상대방의 폭탄을 인식을 하여 뒤쪽으로 빠진 모습이었지만 막아내지 못하였고요.
자, 수적인 우위를 앞세우면서 레드 진영의 ABC팀이 먼저 스코어를 따냈지만 블루 진영의 집가즈아도 반대쪽 지역에서의 수적 우위를 앞세워서 15대 15 똑같은 상황 만들어줍니다.
진짜 이 맵의 양상은 중앙 지역을 얼마나 먹어내면서 한번 수비를 해내느냐가 관건입니다.
네, 미끄럼틀과 화분 왔다 갔다 하는 거.
네. 지난번에 한번 중계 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동화 선야 나무꽃과 비슷한 그런 매칭 구도예요.
네.
양쪽을 잡아놔야지 조금 좀 편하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맵 구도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블루 진영의 53번 선수가 화단 지역, 화분 지역을 자리 잡고 있는데 이 지역이 미끄럼틀 지역이 다 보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쏘기 위해서는 조금 점프를 하는 그런 뭐 부담감이 있다 보니까 점프를 하지 않고 이걸 팡을 했죠.
오! 자, 이 지역에서의 전투 일단은 하나씩 스코어를 따내고, 결국 손해보는 건 블루 진영이네요. 못 갔어요.
이거는 팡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 폭탄도 맞았고요. 오히려 위험합니다.
야, 이거는 오히려 레드 진영이 들어갈 만한 상황이다라는 생각 속에서 약간 실수할 뻔했는데 그래도 다행입니다.
이거는 한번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폭탄을 좀 더 넣지를 않다 보니까 좀 안전하게 간 모습이었고요.
네, 원래라면 폭탄이 있었으면 더 들어갔을 것 같긴 한데요.
그렇죠. 상대방의 무빙을 예측을 하여 그쪽 위치에다 던져냈다면 충분히 이득 볼 수 있었지만 안전한 선택을 하였습니다.
자, 폭탄 수도 제한이 있다 보니까 결국 이번 라운드도 무승부로 좀 마무리가 되네요. 물폭탄이 있었다면 마지막 상황에서의 스코어 싸움이 일어났을 텐데 그런 상황이 발생되진 않았네요.
네. 집가즈아 팀이 이번 기회를 잡아내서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경기장 익사이팅 슈퍼돔을 잡아내게 된다면 올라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는 틈새를 노리지 않았습니다.
네.
본선 무대이다 보니까 그만큼 안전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좀 무리하지 않고 어차피 첫 번째 스코어를 어떻게 따내느냐가 뒤이어 있을 경기에도 영향력을 끼칠 것 같으니까 차분하게 경기 운영을 하고 있었던 양팀의 모습들을 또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네,
역시 본선에서의 경기 일정은 만만치가 않네요.
그렇습니다.
무승부도 많이 나오고 집중력이 상당합니다.
네, 이게 거의 2선승제다 보니까 웬만하면 두 판 또는 세 판 안에 다 경기가 끝나거든요.
네.
하지만 오늘은 두 번 연속 또 무승부가 2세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상대방에 대한 정보들도 어느 정도는 있어 보이는 8강 팀들의 현재까지의 경기 진행 상황을 볼 수가 있겠고요. 무기 선택에 대한 변수를 두기에도 사실 이제 10개의 맵이 랜덤으로 또 선택이 되다 보니까 이런 좀 도전적인 모습들은 많이 눈에 띄지 않고 있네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만큼 자신들이 원할 무기, 거기다 대세인 무기들을 조금 선호하는 모습이죠.
네.
그래서 뭐 지난번에 한번 몇 회차인지는 자세히 기억은 안 나지만 two sniper를 들고 온 팀이 있지 않았습니까?
있었죠.
네, 그 팀을 한번 본선에서 중결하고 싶다는 마음이 좀 굴뚝 같긴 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과연 뒤이어 있을 경기에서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버블파이터 챔피언스컵 PC방 대회 8강 첫 번째 방송 경기에서의 승부가 아직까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집가즈아 팀과 ABC 팀의 3라운드 경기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경기 무승부 이후에 익사이팅 슈퍼돔입니다.
네. 두 팀 다 생각은 똑같습니다. 4사건으로 정면 화력을 밀어붙이겠다. 그러면서 한번 뒤쪽으로 돌면서 한번 게릴라 작전도 펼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앞서 ABC팀이 이 전장에서 보여준 전략적인 수들이 많이 노출이 됐기 때문에 아마 블루 진영의 집가즈아 팀은 대처가 충분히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뭐 뒤로 도는 모습도 보이기도 하고 한 명을 리스폰을 꼬아놨다 보니까 그만큼 이득을 볼 수 있는 구간 있었지만은 보지를 못하였습니다.
네, 익사이팅 슈퍼돔에서는 항상 특공대의 역할을 맡고 있는 선수 한두 명이 있거든요. 이 선수는 또 어떻게 커버를 치느냐.
네.
수적인 우위를 점했었을 때 빠르게 팡을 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됩니다.
자, 지금도 먼저 팡을 해내면서 수적인 이득을 앞서갈 수 있기는 한데 계속 앞서갔죠.
네, 블루진의 집가즈아 좋아요. 첫 번째 승리를 향한 현재까지의 기세 굉장히 좋습니다.
뭐 지금 당장은 뚜렷한 모습이 많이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보통의 양상대로 계속 공격 진영 또는 수비 진영, 공격 진영들이 점수를 4점 가져가는 모습이 큽니다.
무적 리스폰이 왔었을 때의 이득을 충실하게 잘 따내오고 있는 상황인데 초반에 스코어가 일단 집가즈아 팀이 앞서다 보니까 계속해서 앞서는 상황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네. 오. 지금도 한번 수비를 해내는 모습이죠. 거기다 팡을 하지 못하게 help를 해주는 모습이고, 이러면 상대방이 누굴 잡아낼지를 빠르게 파악을 할 수 하고 있다는 게 집가즈아 팀이죠.
그렇죠. 자, 경기의 운영을 좀 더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상황 쪽으로 계속 진입하고 있는 집가즈아 팀.
확실히 이 help shotgun들이 sentinel 방어구를 많이 끼는 모습이 보이다 보니까 이 악세사 frontal 팔찌를 빼고요.
네.
그래서 조금 버티는 힘이 강합니다. 하지만 이건 팀원들이 같이 help를 해주면서 좀 더 유지력을 높여줘야지 실력 발휘가 계속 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결국 이 물폭탄, 팡을 당하기 직전에 물 안에 갇히게 되면 사실상 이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원이 돼야만 그런 것들도 효율적인 모습들로 이어지게 될 텐데요.
네. 그렇죠. 지금도 지금 ABC 팀이 한번 게릴라 작전을 펼치는데 한번 help shotgun이다 보니까 한 번에 잡히지 않는 모습이 보이고 있었어요. 그만큼 방어력이 중요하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버티는 만큼 이득을 취해오는 쪽이 돼야 됩니다. 17대 15 많이 따라잡고 있는 ABC 팀의 순발력도 좋은데요.
그렇죠. 이번에 수비를 한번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1점 차이밖에 나지 않다 보니까 이 점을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지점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17대 16. 자, 아직까지 스코어 차이고 긴장된 상황이 연속인데 난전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양팀.
지금 방금 집가즈아 팀은 위험할 뻔했습니다. 3명이 버블이 된 상태에서 1대1 상황이다 보니까 자신이 잡히게 된다면 오히려 자신들이 4점을 주는 상황이 될 수도 있었는데 ABC 팀은 그냥 안전하게 1점이라도 먹자는 생각에 그냥 팡을 하고 잡혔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시간이 1분 정도 남았었을 때의 경기 운영들이 상당히 중요해 보이거든요.
네, 그렇죠.
물폭탄 잘 들어갔고요, 일단.
2명 이상의 지금 폭탄이 들어갔다 보니까 안전하게 잡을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좀 일찍 팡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1점을 내줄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팡을 언제 해주느냐의 타이밍 싸움도 상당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저것도 늦게 팡을 하게 되면서 점수를 5점 한번 가져갈 수 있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 당장은 조금 안전하게 아예 밀지 않는 선택을 하였지만 ABC 쪽에서 게릴라 작전을 펼쳐냈습니다.
네. 경기 막판 후반에 보여주는 집중력은 ABC 팀이 상당히 좋았다는 걸 우리 16강 경기에서 확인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아직도 1점 차이밖에 나지 않고 있거든요. 지금은 물론 2점 차이 나고 있지만 아직 역전의 실마리는 남아있습니다.
자, 리스폰은 살짝 꼬이게 만들면서 중앙지역에서의 공격을 한번 버티고 있는 블루 진영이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물폭탄도 떨어져요.
자, 진영 자체 지금 레드팀이 좋아요.
물폭탄 떨어졌고 이거 팡 들어가면서 아마 시간 다 쓰겠죠, 레드팀.
팡을 아마 한 3명 정도 잡아내는 게 좀 더 안전하긴 하지만 그냥 시간 다 끌어내게 만들 생각입니다.
10초 팡팡팡팡!
이렇게 시간 다 끌게 된다면 네,
<laughs> 와, 경기 운영 보세요.
한 명 선수가 그냥 폭탄 던지면서, 야, 이거 물세례를 그냥 상대방에게 던져주면서 ABC팀 27대 26 1스코어 차이로 결국 승리를 또 한 번 따냅니다.
방금 마지막에는 만약에 변수를 생각을 하여 상대방의 이 한 명이라도 좀 시선을 끌게 만들겠다라는 생각으로 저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였습니다.
영리하네요.
네.
아, 이 팀 정말 이 4명의 선수의 합이요. 마치 약속이나 한 듯이 저희가 뭐 순발력 좋고 대처 능력 좋고 즉흥적으로 플레이하는 데 아주 능한 팀이 ABC다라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오히려 약속된 플레이가 어느 정도는 있어 보여요.
그렇죠. 예, 진짜 전략 전술 또는 오더가 없다는 게 말이 안 될 정도로 그만큼 합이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승리로 가는 길을 아주 규칙적으로 잘 만들어가는 레드 진영의 ABC 팀이었었는데, 아, 집가즈아 입장에서는 사실 좀 아쉽죠.
그렇습니다.
1스코어 차이가 불러오는 이 위기감 굉장히 긴장될 겁니다.
예선 때도 말씀드렸겠지만 팀명 그대로 가면 안 되거든요. 분명 4강 가고 싶고 결승 가고 싶고 우승하고 싶은 마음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빨리 지고 집 가는 경우, 우승까지 하고 집 가는 경우, 좋은 경우, 후자의 경우가 나와야 되는 블루 진영의 집가즈아 팀이 되지 않을까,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현재까지의 경기 운영과 기세만 본다면 ABC 팀이 만만치 않거든요. 하지만 아직 끝이 난 게 아닙니다. 무승부도 있고 경기 내용을 뒤로 갈수록 다르게 변화시킬 수 있는 집가즈아의 선전을 바라면서 다음 라운드 준비가 끝이 났네요. 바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죠. 경기 들어갑니다. 지난 8회차 때는 10개의 맵이 랜덤으로 진행되는데도 불구하고 다 나왔었는데 오늘은 아예 그냥 전면전 펼쳐봐라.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거 보실 수도 있어요. 팀들이 다 안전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조금 무승부의 경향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겹도록 원하는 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전면전을 펼쳤었을 때 기본기는 익사이팅 슈퍼돔에서 원 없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팀마다 규칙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뭐 예전에 예선전에서 용조라는 팀, 이 팀의 성향도 뭐 수비적인 모습이 보이다 보니까 뭐 공격 타이밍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지 않는 모습이 보이기도 했었거든요.
네.
그만큼 팀의 성향이 볼 수 있는 전장입니다.
작정하고 수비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줬었던 용조팀의 경우도 있었었는데 오늘 방송 경기로 중계되는 팀들의 경기는 익사이팅 슈퍼돔에서 일단 공격을 앞세워요.
그렇죠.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전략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1분 남짓 그런 시간대에 뭐 밀지 말고 한번 안전하게 가자는 선택도 보이고 있었고 한데 이게 집 가자 팀에서 그런 선택을 하였지만 전 세트에서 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전략을 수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술적으로 다른 면모를 보여줘야만 ABC팀의 기세를 꺾어낼 수 있을 텐데 항상 ABC팀을 상대로 하는 팀들의 초반 기세는 좋아요.
네.
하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팡을 하는 타이밍이라든지 리스폰을 꼬이게 만드는 능력치에서 뒤처지다 보니까 지게 되는 경우였는데 집가즈아 팀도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는 안 됩니다.
그런 모습은 초반에는 오히려 다르게 틈새를 보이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또 뒤에 있는 거를 뒤에 게릴라 작전을 보지 못한다는 것은 좀 아쉬운데요.
항상 ABC 팀이 이렇게 돌아가는 플레이어들의 활약상이 뛰어나거든요.
네. 심지어 앞에서 뒤를 돌 수 있는 시간만큼 벌어줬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건 아쉬운 선택이 되었습니다.
자, 물폭탄에 의한 피해는 사실상 모든 팀들이 워낙 무빙이 좋기 때문에 피해를 많이 입는 경우는 발생되지 않고 있는데요.
네. 지금 ABC 팀에서는 한번 라이플을 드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원거리에서 한번 딜을 넣어주면서 좀 체력 깎게 만들어낸 다음에 팀원들을 도와주는 그런 모습 보이겠네요.
와, 그렇습니다. 레드팀인 ABC 팀의 이 위쪽 측면 지역에서의 전투 내용들이 너무나 좋은 결과들을 계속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상대방의 폭탄을 빼내는 실력도 정말 대단합니다. 상대방의 폭탄이 지금 이제 한 명 들어갔거든요. 근데 별 피해가 없어요. 이 help를 하면서 오히려 돌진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 레드 진영 ABC 팀의 94번 선수 결국 뻗었는데 또 한 번 지원 들어오면서 또 한 번의 공격 찬스를 얻었었고요. 결국 팡당하긴 했지만 위쪽에서 아래쪽까지 계속 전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간 끌었다는 거에 의미를 둘 수가 있겠죠. 분명, 물론 점수를 얻어내는 게 더 좋긴 하겠지만 자신들이 시간을 끌면서 이득 볼 수 있는 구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위쪽 진영에서 사고를 감당하지 못했었던 집가즈아 팀의 블루 진영 53번 선수였었고요.
그래도 이 선수가 지금 57번 선수가 한번, 두 명을 다 잡아내는 게 좋아 보였는데 한 명밖에 잡아내지 못하였습니다.
이제는 운명의 시간 1분 정도를 남겨놓고 있는 상황. 이제부터는 정말 리스폰이라든지 팡하는 타이밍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양팀.
그렇죠. 정말 이 타이밍일 때 생각을 못하고 그냥 본능적으로 앞에 있는 팡을 하다가는 진짜 나중에 리스폰 부족에 의해서 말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지원도 제때제때 해주면서 손실을 최대한으로 줄이는 것이 양팀에게 필요해 보입니다. 공격과 방어 모두 완벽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자, 오른쪽에 지금 96번 선수가 잡히긴 했는데 라이플이 지금 뒤쪽에서 다 딜을 하고 있어요.
굉장한 딜량을 보여주고 있죠.
라이플 하나 때문에 지금 뒤쪽에 빠지지 못하였습니다.
네, 지원도 안 되고 있고 계속해서 팡을 당하면서 수적인 우위에서도 밀리고 있는 집가즈아 블루 진영 좋지 않습니다.
자, 이거 만약에 살아남지를 못하였지만 그래도 점수차가 조금 4점 이상 이거는 위험하긴 합니다.
갈 수 있나요?
집까지요.
어떤가요?
예.
변수가 하나 있을까요? 폭탄에 의한 변수.
폭탄이 지금 뒤쪽에 지금 두 명 다 넘었거든요. 그래 변수 있긴 합니다.
레드 진영은 1스코어만 따내면 사실상 승부 세계 났습니다.
그렇죠. 1세트.
1스코어를 29로 만들면서 ABC 진영 또 한 번 30스코어 만듭니다. 이러면 힘드네요. ABC 팀 4강 가는 것 같습니다. GG 나오네요. 집가즈아 팀 여기까지입니다. ABC 팀 레드 진영에서의 승전보가 계속해서 울려 퍼지네요.
제가 지금 ABC 팀 정보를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분명 8강까지만 생각하고 있다고 했는데 경기력 자체는 우승할 기세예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8강, 16강 경기만 딱 한 경기 잘 치르면 오늘 결승까지 갈 수 있어. 이런 의미로도 해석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ABC 팀의 기세가 굉장히 좋고 한 번 승리를 따낸 뒤부터의 승전보는 ABC 팀에게 마치 당연하듯 들리네요.
네. 그렇죠. 거기다 이 ABC 팀의 무기 조합도 다채롭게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분명 익사이트 슈퍼돔에서는 4샷건이 나오고 그 모습 보여줬는데.